길 위에서 생활하며 여러 질병과 사고에 노출되는 길고양이. 그리고 길고양이들의 동물복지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는 돌보미들. 하지만 이런 돌보미들의 노력은 사회 갈등으로 번지기도 한다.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 먹이를 주고 잘 치우지 않거나 환경 자체가 지저분해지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길고양이 돌봄 활동을 할 때는 꼭 원칙을 지켜서 진행을 해야지만 어떤 사회적인 공감을 얻을 수 있고, 우리가 하는 이 활동 자체가 어떻게 이 사회에 이익이 되는지 그리고 공헌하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생명을 돌보는 일은 한두 번 먹이를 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지속해서 책임질 각오로 시작해야 한다. 재산 피해를 줄 수 있는 주차장이나 배변 활동을 유발하는 놀이터 주변, 타인의 사유지나 공동주택, 노약자 거주시설 주변 등은 피하고 사람의 발길이 적은 조용하고 한적한 장소로 급식소를 정한다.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먹이를 주고 돌보미 간의 이중급식을 막기 위해 급식 안내판을 설치한다. 급여 후 밥그릇, 쓰레기, 배설물 등을 바로 수거해서 위생, 공중보건에 신경 쓴다. 중성화되어 있지 않은 길고양이는 반드시 중성화 수술을 신청한다. 중성화 수술을 통해 발전기 소음이나 개체수 증가와 같은 문제도 해결된다.